수학은 학생에 따라서 수학적인 사고력의 차이가 날까요? 나지 않을까요? 이게 인정하기 싫지만 <laughs> 엄청나게 납니다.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는 자, 타고난 자를 이기지 못한다. 하지만 이걸 이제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방법이 있거든요. 이거부터 한번 볼게요. 자, 수학을 타고난 A 학생이 있습니다. 다른 건 너무 잘하는데 수학이 좀 힘든 B 학생이 있다고 볼게요. 저희는 지금 이천칠 년도부터 제가 온 동네를 다니면서 수학적인 이 천재를 얼마나 많이 봤겠습니까? 대치동 천재, 평촌 천재, 중계동 천재, 굉장히 많은 이제 천재들을 봤겠죠? 정말 수학적인 사고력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자, 진짜 수학적인 사고력을 타고난 학생은 하나를 탁 가르쳐주면 몇 문제가 응용이 타타탁 됩니다. 그런데 이 학생은 하나를 가르쳐주면 금방 잊어버립니다. 그런데 얘도 얘처럼 일 등급이 목표다. 그러면 얘가 한 번 할 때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얘는 두 번, 세 번, 네 번 반복을 해야 되는 거죠. 얘는 한 문제 푸는데 십 분이면 아무리 심한 문제 한 문제를 딱 다 푼다고 봤을 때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얘보다는 좀 더 오래 풀어야 되겠죠. 그럼 얘는 이십 분, 삼십 분, 사십 분 투자를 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B 학생은 A 학생에 비해서 뭐가 더 많이 필요할까요? 시간이죠. 그러면 누가 더 빨리 수학 공부를 시작해야 할까요? B죠. 실제 세상에는 누가 빨리 시작할까요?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누가 지각 결석을 하면 안 될까요? B죠. 실제로 누가 지각 결석을 일, 삼일까요? <laughs> B들입니다. 수학이라는 거는 한두 번 결석을 하면 그 다음 수업을 따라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자, 근데 여름방학 때 엄마 아빠가 삼 박 사 일 제주도 여행을 가는 거예요. 누가 따라가면 안 될까요? 근데 누가 따라갈까요? B가 따라가는 거예요. 얘들은 잘 따라가지도 않지만 얘는 따라갔다 와도 얘는 그냥 문제가 없어요. 근데 얘는 따라갔다 오면 그 다음 수업 진도를 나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어머님들이 우리 학생들은 과목별로 사고력이 다 다르거든요. 그래서 수학이 조금 힘들다고 하면 무슨 과목을 우선해 두셔야 될까요? 얘는 수학을 우선해 둬야 됩니다. 시간표를 짤 때도 얘는 무슨 과목을 일 번 짜야 될까요? 얘는 수학을 일 번 짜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세상이 좀 공평합니다. 얘는 주로 뭘 못할까요? 주로 제가 볼 때 국어 아니면 영어 이런 것 때문에 얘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이 국어나 영어 할 때 얘는 뭘 더 하면 될까요? 수학입니다. 그런데 어머님들이 조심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우리 학생을 얘가 다닐 학원에 보냈어요. 얘하고 똑같은 반에 넣었어요. 근데 얘는 쭉쭉 나가는데 얘가 계속 얘를 못 따라가는 거예요. 계속 집에서 스트레스를 주시고 야단을 치시고 새벽 두 시, 세 시 뭐 숙제할 때까지 잠도 안 자고 옆에서 이렇게 기다리시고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울렁증이 걸립니다. 그래서 고등학생이 되면 어 제가 내신 대비를 너무 잘해서 보냈는데 선생님 설사병에 걸렸어요. 또는 선생님 시험이 하얗게 보였어요. 그리고 뭐 시간 안배 못하고 막 떨고 이렇게 되는 아이들의 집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. 무서운 어머니가 살고 계세요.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가장 공포스러운 과목이 수학인 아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저는 어, 우리 학생들이 나중에 중이, 중삼, 고일 때 수학 시험을 보고 나면 수학 점수를 학생한테 제발 확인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. 좀 있으면 nice and nice 올라가잖아요. 조금만 기다리면 만약에 오늘 학생이 시험을 봤다고 볼게요. 백 점인 것 같아요. 누구한테 먼저 연락할까요? 엄마한테 연락이 안 왔어요. 그러면 어떤 일일까요? 뭔가 사단이 벌어진 거예요. 그런데 굳이 아이가 지금 내일 과학시험도 있고 영어시험도 있는데 문 탁 열고 들어오는데 너 수학이 몇 점이야? 이렇게 하면 얘가 아, 이제 그때부터 수학에 대해서 이 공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수학은 어머님들이 선생님처럼 하지 마시고 제발 엄마처럼 따뜻하게 <laughs> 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학생이 이쪽으로 가깝다고 하면 항상 수학 우선에다가 두시기 바랍니다.